예, 어, 조금 전에 이어서 어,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그러니까 상, 이제 상법상 어, 이자 물류회사는 이제 계약 운송인으로서 지위를 충분히 누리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 그 회사 행정법에 해당하는 그런 어, 해운법에 과연 이자 물류회사는 어떤 지위를 갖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그 나와 있는 이자 물류회사는 그 물류정책기본법에 가면 국제물류주선업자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 어, 법에 따른 등록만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 이자 물류회사는 어, 상법상 운송주선인으로서의 등록을 해서 어, 운송인으로서 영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까지 이자 물류회사는 해운법상 어, 운송인으로서 등록을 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 그러한 등록 제도를 우리가 갖고 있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어, 이 이자 물류회사를 엔브이오씨씨 어, 무선박 어, 정기 어, 화물 운송업자라는 개념을 설정을 해서 어, 해운법의 운송인으로서 적용의 대상이 되도록 하자 이겁니다. 아, 그렇게 하면 아, 이자 물류회사는 한편으로는 어, 운송인으로서의 그런 어, 의무도 부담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어, 운송인으로서의 그런 어, 보호도 해운법에서 어, 받게 예, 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엔브이오씨씨가 이제 되게 되면 어, 운송이기 때문에 음, 여러 가지 금지되는 행위들이 있게 예, 됩니다. 아, 그리고 또 한편으로 어, 그 운송인으로서 보호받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 예를 들면 에, 어, 지금 이자 물류회사가 이 모 회사와 운송계약을 체결하게 될 때 여전히 어, 그 공정거래법의 적용이 이 대상이 되게 됩니다. 그러나 해운법에는 이제 공정거래법의 예외 규정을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좀 더 좀 느슨한 상태에서 그런 이제 경쟁법의 규율 대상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엔브이오씨씨가 어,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혜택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에, 그리고 어, 해운법상으로 그 운임에 대한 공표를 해야 됩니다만 엔브이오씨씨도 이제 그, 어, 운, 어, 이자 물류회사도 이제 엔브이오씨씨로서 이제 계약 운송이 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서비스 계약, 그러니까 service contract를 체결하게 돼서 그런 공표의 의무로부터도 부터 벗어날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혜택을 이자 물류회사가 해운법상 가지게 되면서 유리한 점이 있으니까 우리가 기존의 그 해상 기업으로서는 이자 물류회사가 모회사로부터 받는 그런 어, 화물을 다시 제이의 운송계약을 체결해서 해상 기업에게 주게 될 때 국적 정기 외항 어, 화물 운송업자에게 일정한 부분, 예를 들면 오십 퍼센트 또는 칠십오 퍼센트를 반드시 어, 주도록 하자라는 규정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렇게 되면 어, 이자 물류회사도 어, 보호가 되고 어, 또 어, 해상기업도 어, 보호 육성되는 결과를 가지게 될 겁니다. 어, 이제는 어, 해운법상 이자 물류회사도 운송인이고 해상기업도 똑같은 운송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 선주협회와 같은 경우에도 선주 운송인협회로 개칭을 해서 같은 어, 식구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 어, 우리가 항상 문제가 됩니다만 선화주 상생의 문제, 이 이자 물류회사는 한편으로는 화주면서 또 한편으로는 운송인이니까 예, 이자 물류회사의 운송인으로서의 그런 지위를 우리가 포착을 해서 해운법에 넣게 되면 기존의 해상기업과 이자 물류회사가 이제 같은 식구가 되기 때문에 선화주 상생도 어, 어떤 경우보다도 더 효율적인 방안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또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우리 해운 어, 기업의 매출에서 이자 물류회사가 계약 운송인으로서 어, 획득하는 그런 어, 수입도 해운기업의 매출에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이 이자 물류회사가 장차 삼자 물류회사가 에, 되거나 또는 현재 상태라도 매출이 늘게 되면은 이 제일 운송계약에서 어, 획득하는 그런 어, 운송 부분 해상기업에 넘어가지 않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부분만큼도 우리 그 해상기업의 매출로 포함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해운 산업의 확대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컨대 저는 우리 상법상으로는 이자 물류회사는 천구백구십일 년 상법 개정 시부터 이미 계약 운송인으로서 운송인으로서의 지위를 충분히 누리고 있기 때문에 해운법에도 하루빨리 이 이자 물류회사의 계약 운송인으로서의 지위를 포착을 해서 규율의 대상으로 하자 이겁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 이자 물류회사를 어, 도와주면서 또 한편으로는 어, 이자 물류회사에게 또 의무도 어, 부과를 시켜서 어, 전체적인 어, 우리 그 해운산업의 발전에 어, 이바지하도록 하자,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